안녕하세요. 글로벌 시대를 맞아 한국 근로시장에도 많은 외국인 근로자를 찾는 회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인건비 상승으로 외국인 노동력에 대한 수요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하기 위해 필요한 외국인 고용 허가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국인 고용 허가제란 무엇일까요? 외국인 고용 허가제는 국내 인력 확보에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들이 고용노동부로부터 고용허가서를 발급받아 합법적으로 외국인을 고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외국인 고용 허가제 비자는 어떻게 발급받아야 될까요? 외국인 근로자들은 주로 두 가지 유형으로 분류됩니다. 바로 일반 외국인 근로자와 특례 외국인 근로자입니다. 비자의 종류에 따라 일반 고용 허가제 외국인 근로자는 주로 비전문 취업 비자인 이 나인 비자를 발급받고, 특례 외국인 근로자는 주로 방문 취업 비자인 에이치 투 비자를 통해 입국 허가를 받습니다. 일반 고용 허가제 외국인 근로자의 업종 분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주로 다음과 같은 업종에서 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시 근로자 삼백 인 미만 또는 자본금 팔십억 원 이하의 제조업, 건설업, 건설 폐기물 처리업, 재생용 재료 수집 및 판매업, 냉장 냉동 창고업, 서적 및 잡지, 기타 인쇄물 출판업, 음악 및 기타 오디오물 출판업, 연근해, 어업, 양식어업, 천일염 생산, 암염 채취업, 작물 재배업, 축산업, 축산 관련 서비스업. 다만 이중 건설업에서 발전소, 제철소, 석유화학 건설 현장의 건설업체 중 건설 면허가 산업환경설비인 경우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다음은 일반 고용허가제가 아닌 특례 고용허가제 외국인 근로자의 업종 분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례 고용허가제 외국인 근로자의 경우 서비스 분야의 업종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이 중 몇 가지 업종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호텔업, 생활용품 도매업, 육지동물 및 애완동물 도매업, 기타 산업용 농산물 도매업, 과실류 도매업, 채소 도매업, 무점포 소매업, 육상 여객 운송업, 물류터미널 운영업, 한국 및 외국 음식점업, 건물 및 산업설비 청소업, 자동차 종합수리업, 여행사 및 기타 여행사 보조업. 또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 특례 고용 허가제 업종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앞으로는 인력이 부족한 업종이나 높은 임금 수준을 가진 업종에서 외국인 근로자 고용이 제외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예를 들어 금융업, 연구개발업, 정보통신업과 같은 전문직과 임금이 높은 업종이 해당됩니다.
즉, 교육서비스업, 석탄 원유 및 천연가스 광업, 보험 및 연금업, 정보서비스업, 전기가스 증기 및 공기조절 공급업, 금융업, 환경정화 및 보건업, 부동산업, 금융 및 보험 관련 서비스업 등 현재 허용되고 있는 업종이라고 하더라도 향후 제외될 가능성이 있으니 잘 알아보셔야 합니다. 외국인 고용 신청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단계 내국인 구인 노력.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하기 전에 내국인 고용을 위한 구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각 업종에 따라 구인 기간이 정해져 있으며 원칙적으로 십사 일 또는 칠 일의 기간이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제조업, 건설업, 서비스업은 원칙적으로 십사 일, 예외적으로 칠 일 동안의 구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농축산업과 어업의 경우 원칙적으로는 칠 일, 예외적으로는 삼 일의 기간이 필요합니다. 일간지, 간행물, 방송의 경우 삼 일 이상 구인 광고를 진행해야 합니다. 다음 이 단계는 고용허가 신청 및 발급 단계입니다. 고용주는 고용지원센터에서 고용허가 신청을 제출합니다. 이 과정에서 외국인 근로자의 고용이 필요한 이유와 관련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신청 기한의 경우 내국인 구인 노력 경과 후 삼 개월 이내입니다. 특례 고용 가능 인원은 내국인 구인 신청 시 부족한 인원 중 특례 고용 가능 확인서 발급 신청일 전까지 채용하지 못한 인원입니다. 다음은 신청 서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례 고용 가능 확인 발급 신청서가 필요합니다. 이외에도 사업자 등록증과 해당 업종별 구비 서류가 필요합니다. 업종별 구비 서류는 해당 규정을 참고하여 준비해야 합니다. 삼 단계 근로계약 체결. 고용허가가 승인되면 고용주와 외국인 근로자는 표준 근로계약서를 체결합니다. 이 계약서에는 근로조건과 임금에 관한 내용이 포함됩니다. 사 단계 비자를 발급받습니다. 고용주는 고용허가 인정서를 받은 후 해당 외국인 근로자에 대한 비자를 출입국 관리사무소에서 발급받아야 합니다. 오 단계 외국인 근로자 입국 및 취업 교육입니다. 외국인 근로자는 비자, 즉 사증을 소지하고 한국에 입국한 후 한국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제공하는 취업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마지막 육 단계 사업장 배치입니다. 외국인 근로자는 해당 사업장에서 업무를 시작하며 이후 근로를 수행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사 단계 비자 관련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국인 근로자 취업 활동 기간과 제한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국인 근로자는 입국 후 최대 삼 년 동안 취업할 수 있습니다. 다만 특별한 경우에 한해 이 년 미만으로 연장이 가능합니다. 연장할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고용허가를 받은 외국인 근로자가 취업기간 삼 년이 다한 시점에서 출국하기 전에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재고용허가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 근로자 채용 시 가장 많이 활용하는 비자는 비전문 취업 비자인 이나인입니다. 여기에서 비전문 취업 이나인 비자의 체류 자격과 특별한 규정을 확인해야 합니다. 먼저 재입국 기간입니다. 이나인 비전문 취업 체류 자격을 가진 외국인 근로자의 경우 삼 년 취업 기간이 끝나 출국한 후 육 개월을 기다려야 다시 취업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예외적인 규정이 있습니다. 재입국 취업 제한의 특례 조건에 충족하는 외국인 근로자는 연장된 취업기간이 끝나 출국한 후 일 개월이 지나면 다시 취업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나인 비자의 사업장 변경 가능 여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업장 변경은 최대 이 회로 제한됩니다. 다음과 같은 사유일 때 사업장 변경이 가능합니다. 먼저 근로계약 기간 중 근로계약이 해지 또는 만료 후 갱신이 거절되었을 때 가능합니다. 근로자의 상해 등으로 인해 해당 사업장에서 근무할 수 없지만 다른 사업장에서는 근로가 가능한 경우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한 기준을 충족하면 변경이 가능합니다. 기타 고용 관련 사유로 인해 해당 사업장에서 근무할 수 없게 된 경우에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정책적으로 사업장 변경이 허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책위원회가 내국인 고용 어려움을 고려하여 특정 업종 또는 규모의 사업장에서 근로 중인 경우 변경이 가능합니다. 또한 재입국 후 일 년 이상의 근로계약을 체결한 경우 변경 가능합니다. 위 부분들은 외국인 근로자의 취업기간과 사업장 변경에 관련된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외국인 근로자의 취업기간과 사업장 변경에 관한 중요한 내용입니다. 한국 근로시장에서 외국인 노동력 수요가 늘어나면서 외국인 고용 허가제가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국내 회사들이 합법적으로 외국인을 고용할 수 있게 되었으며 각 업종에서 다양한 외국인 근로자가 일하고 있습니다. 적법한 절차를 정확히 따라가며 외국인 고용을 잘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